행복한 광주양림교회.
11월 두 번째 주 광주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지난주에 오신 새 가족이 있습니다. 최영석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광주 양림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이 계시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기 중보기도학교 종강 모임을 11월 16일 토요일 오후 2시 교육봉사관 3층 유진벨홀에서 있겠습니다. 종강 모임은 훈련생과 계속 기도자들이 4개월간의 중보기도 사역을 마치며 서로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새로운 사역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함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기 중보기도학교 졸업식 및 수료식은 11월 17일 주일 3부 예배 시에 진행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기도와 물질로 후원했던 필리핀 글로리우스 비전센터가 드디어 공사를 끝마치고 10일 화요일 현지 시간으로 오후 4시에 완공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최선 목사님이 완공 예배에 참석하십니다. 수고하신 김기련 선교사님과 G2FM 선교회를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더하여 라오스 예배당 건축을 위한 선교헌금이 11월 6일 수요일 기준으로 3만 원씩 청구자 가운데 225구자 헌금해 주셨습니다. 라오스 선교헌금은 한 구자에 3만 원입니다. 라오스 교회 건축과 선교를 위한 헌금입니다. 성도님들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라오스 예배당이 건축될 수 있도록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2025년 정책당회 오늘 교육봉사관 2층 남궁혁홀에서 있습니다. 이번 주는 자치회 주관으로 구역 모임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전남노회 남성교회 연합회 순회 헌신예배가 13일 수요일 7시 30분에 공교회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결혼 광고입니다. 이교구 3구역 이영재 성도님 아들 이원겸 군의 결혼식이 11월 16일 토요일 오후 3시 광주 홀리데이인 호텔 3층 로즈홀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